자, 지금부터 제시는 그때 20살이었다 시사회와 간단한 인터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배우이자 연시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까지 귀빈 여러분께서도 쭉 지켜봐셨겠지만 참, 네, 좀 마음속에 뭔가 이렇게 머릿속에 남은 듯한 그런 여운도 있고, 네, 지금 주인공님과 또 거기에 대한 어머님 나오셨고, 또 우리 유명하신 한명구 감독님까지 자리해 주셨는데요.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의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화 만드신 한명구 감독님은요, 인도 국제영화제 각기 다른 영화제에서 3번이나 감독상을 받으셨습니다. 엄마 없는 하늘 아래, 또 3개월 전에 극장에서 개봉했던 영화 만해 한영훈의 님의 침묵을 만드셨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금년 2월 초에 영상물 등급원의 심의를 마치고 14일 극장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화를 픽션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감독님과 더불어 모든 스태프들을 많이 함께 해야 되는데 오늘 두 분만 모셔봤습니다. 우선 이분들께, 우리 감독님과 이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감독님, 네. 제가 질문을, 예, 좀 인터뷰니까 좀 질문을 하겠는데, 먼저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게 확 이렇게 가슴에 와닿았었습니다.
예,
아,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참 많이 고생하셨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작품을 만들면서 이게 지금 어떤 현실적인 거를 어떤 상상을, 그렇죠.
예, 예, 실화를 바탕으로
예, 예, 자기의 그 생각을 넣어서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좀 어려웠던 점이나 좀 그런 점 없었나요?
이 영화에 출연한 그 철야, 이 신인이에요. 영화 처음 했어요. 지금은 <clears throat> 몸이 아파서 약을 먹어갖고 10kg가 몸이 불었어요. 뺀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아무것도 영화 영자도 모르는 신인이 더군다나 벙어리 역할, 버버리 역할인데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열심히 잘해줬는데, 사실 이게 원작이 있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양궁주나 창녀촌에 무지하게 많이 나오는 얘기인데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했는데, 이제 아까 보시고 아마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이 영화 그러니까 미성년자 불가 영화예요. 그래서 올해 멜로드라마 영화 중에서 딱 한 편, 배드시 나오는 영화, 딱 이 영화 한 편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영화, 이게 영화 극장이 끝나고 IPTV 인터넷으로 동시에 아마 극장으로 개봉을 해요. 10,000원, 극장 개봉이 원래 10,000원을 받는데 5,000원씩 하자. 그래서 극장과 뭐 동시에 개봉을 아마 <laughs> 인터넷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제 느낌이. 그런데 하여튼 뭐 영화 장르는 수십 가지가 있는데 저도 내년에 뭐 블록버스터 영화도 한 두 개 하는데 하여튼 뭐 영화니까 이런 영화도 있고 저런 영화도 있고 영화 감독마다 그 색깔이 다 다르지만 저는 이제 이런 영화 이게 뭐랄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압축해서 한 영화인데 하여튼 뭐 바쁘신데 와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 <laughs> 두 분 나오신 배우님들, 설양, 그다음에 유영민님, 네, 제시 어머니 역할을 하셨잖아요. 먼저 반갑고요. 우리 유영미, 우리 어머니, 예, 제시 어머니께, 예, 제가 질문을 하겠는데, 잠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연기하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진솔적으로, 예, 진짜 빠져들어가게 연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우리 주인공님은 처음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예.
우리 제시는 이 작품 통해서 처음 됐죠.
그런데, 예, 혹시 뭐 많은 거를 가르쳐주면서 선배님 되신 것 같은데, 많은 걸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글쎄, 워낙에 우리 감독님이 제시를 발탁했을 때에는 연기력이 뒷받침이 되니까 발탁하지 않았을까요?
네. 네.
스토리 자체가 비련한 여주인공의 그 슬픈 사랑 이야기, 그리고 또 운명적인 진실된 사랑을 만나서 또 해피엔딩으로 아주 좋은 결말로 끝나잖아요. 전체적으로 제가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감동의 스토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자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를 함께 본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심으로 인해서 또 가족에 대한 사랑과 또 그리고 또 우리 이 영화를 위해서 같이 여기 계신 분들 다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정말 우리 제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본명이세요? 설, 향.
설향으로 쓰고 있어요. 향. 네.
아까, 그렇죠. 본명은 아니신가요? 아, 되게 궁금했어요.
네, 본명은 아닙니다. <laughs>
이름이 너무 예뻐서, 예, 제시의 주인공을 맡았는데, 첫 작품이라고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첫 작품이자 너무 조금 기대도 많이 됐고, 한편으로는 두려운 부분도 있었고, 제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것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면서 찍어가지고, 사실 만족스럽진 않아요. 저는 제가 <laughs> 봤을 때 많이 부족해 보이고. 그런데 이게 완성해낸 작품을 보니까 좀 뿌듯한 감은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우리 감독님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했는데, 특히 우리 제시 역할을 맡은 우리 주인공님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다라고 생각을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여자 입장에서 부러웠습니다. 만나 <laughs> 어깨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모든 남자가 다, 예, 사랑을 주고 참 부러웠습니다.
<laughs> 그쵸. 네, 맞아요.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나 있나요? 계획이나 뭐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싶으면 이제는 말을 하고 싶은 <laughs> 역할을 하실 텐데.
말을 하는 쪽으로 하고 있고 좀 사극 이런 쪽 해보고 싶어요.
아, 사극.
<laughs>
네, 감독님. 예, 메모리.
메모리.
메모해 두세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아직은 지금 영화 쪽 이런 걸 너무 처음 접하다 보니까 배움도 필요한 것 같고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이제 몸 쪽이나 이제 관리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찍어가지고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네. 네. 아,
몸매도 좀 예쁘게 만들고 이렇게 찍었었으면 더 좋았었는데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아, 그 부분이 아쉬웠다.
네, 솔직히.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네, 기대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촬영 감독님 한마디 좀 들어야 되겠어요. 신원종 촬영 감독입니다.
네, 한 감독님하고 진짜 어려운 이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고요. 한국의 그 소외된 장애인 여성의 그 아주 소외되고 학대받는 삶을 아주 그 과감 없이 표현한 영화라고 생각이 되면서 그 속에서도 사랑을 꽃필 수 있었던 한국 여성의 희망, 그런 것을 이 영화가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찍으면서도 그 소외된 여성들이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잔인하게 짓밟혀왔는지 하는 거에 대해서 찍는 저 자신이 굉장히 그 싫을 정도로 그 리얼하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우리 한 감독님이 좋아서 이 영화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러는데 우리 여기 구룡사에 우리 그 신도님들이 너무너무 이 작품을 보고 싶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러는 찰나에 제가 일본에 그 사이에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이 작품 속에 그냥 오늘 보면서 가슴이 찡하고 정말로 우리 주인공님 바라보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다, 우리 한 감독님이. 저는 짧게 나오지만 이게 3일 동안에 굉장히 밤낮으로 고생을 많이 하신 거를 알거든요. 그러는데 마지막까지 보면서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제시의 그 과정에까지 정말 고생을 너무 많이 했구나 그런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일본에 다니면서 우리 72만 명의 우리 동포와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을 제가 지금 했어요. 그런데 내일 또 우리 한인의 모든 우리 그 관객분들과 같이 어우러지는 모습에 오늘 41박스의 물건이 제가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감독님께서 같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다음에 또 25일 날 또 들어가서 저희가 봉사를 해요. 그런데 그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오늘 이 작품을 가지고 들어가서 또 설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 감독님께서 또 초청해 주셨고 제시는 그때 20살이었다. 또 님의 친모 다음 기회에 또 작품을 한 세 작품을 더 하시는 그것까지의 우리 감독님이 한명구 감독님이 대성황을 이뤘으면 좋겠다 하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끝으로 예, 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우리 배우님들께서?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영화 쪽에서 보면은 너무 좀 관리가 안 된 그런 쪽 아닌가 싶은 것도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처음이자 좀 작품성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그만큼 사연이 있는 영화다 보니까 좀 의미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지금 계신 분들은 우리 한명구 감독님 팬이시잖아요. 저도 누구보다 찐팬이거든요. 그래서 감독님과 매번 작품 할 때마다 감독님 보면 감동해요. 영화에 대한 열정, 전심전력으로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울 정도로 사랑스러우세요. 감독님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우리 한명구 감독님, 예, 인사말.
하여튼 뭐 우리 기자회견 간담회라고 하는데 오늘 김영일 친구도 하기로 했는데 무슨 녹화다 있어갖고 바쁜 틈을 내주고 기주봉 씨도 오기로 했다가 또 안병경 씨도 뭐 중견 배우들 몇 분 나오시기로 했는데 사실 뭐 여기 나온 사람이 더 중요해요. 그분들은 약간 그렇고 하여튼 뭐 이번 작품을 통해서 또 내년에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5월달에 엄마 없는 하늘 아래 촬영한 걸 인도에서 2020년도 제가 칸 국제영화에서 감독상 받은 영화인데 그때도 여기 오신 분들 다 초청해 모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작품 할 때도 또 출연하실 분들 있으면 기회를 드리고 하여튼 영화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독님과 더불어 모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요. 네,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우리 이 영화 정말 제시는 그때 20살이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홍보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대박 나시기를 네, 기원하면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